와, 강풍중이다. 와, 숨도 안 쉬어져. 오, 와, 춥다. 야, 날씨 독하다. 달래야, 춥지? 어우, 춥다. 아유, 추워. 안 차? 진달래, 진달래. 아유, 진달래. 진달래. 아유, 아유. 아, 오늘은 못 나가겠다. 근데 달래야, 이거 봐. 쥐약 효과 있는 거 봐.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쥐 죽었어. 쥐, 쥐, 쥐. 와, 끝내준다. 얘 묻어주자, 일단은. 야, 쥐가 왜 이렇게 크냐? 이건 쥐가 아니다, 야. <laughs> 엄청 크네, 쥐가. 어? 어, 여기 세트야. 여기 두 마리 더 있어. 오, 쥐 전멸당한 것 같은데, 그럼? 저기 두 마리 있잖아, 저기. 얘들은 왜 이렇게 크냐? 으아. 어이씨, 다 죽은 것 같, 그러면 라면 효과가 있네. 얘들 좀 묻어주자. 묻어주다, 묻어줘. 다 했다. 여기 보니까
쥐약 많이 안 먹었어. 그대로인데? 그럼 다 죽었다는 건데.
먹은 흔적이 별로 없어. 그대로.
어.
어, 씨. 눈 오겠다, 눈 오겠어. 응? 눈 올 날씨요. 아우, 근데 이전에 왜 이렇게 쌀을 많이 씻어요? 아유, 오곡이 있어서 많이 씻, 씻어야지요. 잡곡밥이요. 아, 지를 것 같은데? 됐어. 어, 오늘 밥 되게 오래 할 것 같은데. 아유, 아유, 아우, 불 꺼졌어? 왜 그래? 안 꺼졌는데?
살았지? 아유, 왜 그래요? 이장님, 저 굴뚝을 일직선으로 세워야 된대요. 저렇게 눕히면 안 된대요. 그래서 지금 이, 이게 아, 역풍이 불어서 그런 거요. 바람 불어서 굴뚝으로 연기가 나가야 되는데 굴뚝으로 연기가 안 나가잖아요. 근데 콘크리트를 쳐놔서 이게, 이게 시멘트를 발라놔갖고 연통을 찌그러뜨려야 되는데 한번 해볼까? 될 텐데. 아휴, 된다, 된다. 아유, 작대기 또 부질러서. 아유, 하면 되지요, 작대기는. 조금 많이 올라갔어, 아까보다. 그만해요. 아까보다 훨씬 올라갔어. 그리고 굴뚝으로 연기 나가네, 이제. 나가긴 뭘 나가요. 아유, 오늘 밥 먹기는 틀렸나 보다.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봐. 아유. 아유, 추운데 뜨뜻한 밥 드셔야지. 이게 뭔 소리요, 이장님. 그래도.
대시 이제, 이제 아이고. 이게 여기를 하나 막아줘야 돼, 지금. 여기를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. 이제 됐잖아. 이거 봐. 입구를 좀 막아줘야지. 역풍이 자꾸 들어오니까 그러는 게요. 이제 불 붙었슈. 됐슈, 됐슈. 밥 됐슈. 이제 이장님 오늘 밥 드시겠네. 눈 올라 있어요. 오늘 눈, 눈 올려나 왜 이래요. 사람 오부지네 그냥. 오늘하고 한 삼 일 태양이 안 떠요. 아, 태양광 한번 지켜봐야 돼. 잠깐만, 밥은 이따 치고 태양광 한번 봐야 돼. 어, 됐어, 됐어. 아, 어제 한밤중에 눕혀놨더니 됐네. 아유, 야, 장난 아니야 지금. 완전 뒤집혀져 있어 지금. 눈 올 것 같아요. 아유, 아우, 아우, 사다리 내려가요. 떨어 죽었어.